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이름 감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김병재란 아주 젊은 청년인데, 요거는 이제 누님이 군대 갔다 와서 집에 계속 있고 취직이 안 된다고 해서 이제 문자로 이렇게 연락이 온 겁니다. 일단 이제 사주를 한번 보시면 병자년 임진월 정해일 무신시에 태어났어요. 정화일간이죠. 정화일간. 정화일간 화죠, 화. 그럼 나를 도와주는 목이 지금 없죠. 그래서 같은 화가 한자 있고, 사주는 이렇게 약한 신약사주 이렇게 딱 보이시죠? 자, 이때는 이제 용신이 목화가 용신이겠죠. 목화 용신. 이 사주는 특징이 지금 여기 보면 신자진 수국을 이루고 또 다시 수가 있죠. 자, 이 수를 천간에서 한꺼번에 쫙 받아들이는 임수가 있죠. 임수. 이 자체가. 예. 그래서, 예, 이 지금 관이 관살혼잡된 사주죠. 이렇게 관이 많고 식신상관이 있어가지고, 식신상관이 지금 금이죠. 아니, 식신상관이 토잖아요. 토. 요 토가 하나 있는데 나머지 이 전체 기운은 수기 때문에 이 토가 감당을 못해요. 한두 개면은 이 무토가 딱 막아서 물의 흐름을 막아주기 때문에 안정감을 주는데, 이 너무 많기 때문에 막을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자, 그러니까 이 정화일간의 입장에서 봤을 때 나를 치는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어떤 일을 할 때 실수하거나 일이 안 되고 내 건강이 안 좋을 수 있다는 거예요. 전체적인 큰 틀에서 보면은. 즉 내가 약하니까 면역력이 떨어진다고 봐야 되죠. 의욕도 떨어지고 또 일에 자신감이 없고 이제 그런 상황이 온 거예요. 지지구성을 보면은 역마가 하나, 둘, 화개가 하나, 도화가 하나 이렇게 구성되어 있죠. 대체적으로 역마가 좀 조금 강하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지금 김병재님은 앉아서 어떤 사무적인 일을 하는 것보다 내가 돌아다니면서 활동하면서 움직이는 일에 오히려 적성이 맞다고 봐야 돼요. 자, 여기 월지에 진 화개 한자 있는데 이 두자 못지않게 힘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화개 화개는 예능이나 체능의 감수성이 뛰어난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 어떤 직업 선택할 때 어떤 체능적인 어떤 체육 쪽에 어떤 감수성이 발달되어 있으면 운동으로 나가야 되겠죠. 운동 쪽으로. 운동으로 나가서 운동선수가 되든 안 되면 뭐 우리 잘 아시는 분처럼 이제 경호원 쪽으로 또 빠질 수도 있겠더라고요. 이제 그런 식으로 직업을 선택한다고 보면 돼요. 또 하나는 이제 예능적 감수성이 있다는 거예요. 예능적 감수성. 즉 솜씨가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뭘 만든다든지, 그 다음에 나를 이렇게 드러낼 수 있는 거, 재주가 있다는 거예요. 노래를 잘 부른다든지, 시를 잘 쓴다든지, 뭐 소설을 쓴다든지, 뭐 도예, 어떤 도자기를 잘 굽는다든지, 여러 가지 있겠죠. 그런 예능적 감수성이 뛰어난데, 자, 그것을 딱 이제 발휘하면은 드러내서 나를 이렇게 띄울 수 있는 어떤 그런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면 그것이 본인에 맞는 적성 쪽이라는 거예요. 전체적인 걸 보면은 양이 6자에다가 음이 2자로 되어 있죠. 그래서 대체적으로 남성다운 어떤 성향을 갖고 있다. 자, 특징을 이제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관살혼잡이 나를 이제 치기 때문에 건강하고 혹은 또 관재구설 그런 걸 조심해야 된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재가 남자 사주니까 이 재는 요게 지금 정재로 되어 있죠. 요 재가 여자도 되고 돈도 되고 아버지도 된다는 거예요. 요 지금 한자가 있죠. 지장간에도 지금 없잖아요. 지장간에도. 요 한자가 지금 이제 재가 있는데, 돈으로 보면은 재는 돈, 일하는 과정이 있어야 되겠죠. 식신상관. 지금 요게 지금 상관이죠. 자, 요렇게 딱 상관이 있어서 바로 결과가 재로 연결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재를 취할 수 있는 어떤 환경은 잘 주어져 있어요. 그런데 재를 많이 취하기는 힘들죠. 왜? 사주가 내가 약하기 때문에 이 돈이 많아도 내가 그걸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이 떨어진다고 봐야 돼요. 전측 봐서. 자, 그래서 아버지하고도 그렇고 돈하고도 그렇고 그 다음에 여자하고 관계에서도 좀 인연이 약하다고 봐야 돼요. 왜냐하면 이 자체가 지금 순수한 금으로만 있는 게 아니라 이게 수로 지금 변해 있잖아요. 신, 자, 진, 수국으로 변해 있기 때문에 금기운이 상당히 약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아버지와 돈과 여자에 대한 인연이 좀 약하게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어머니, 아버지는 이제 그런데 어머니를 한번 볼까요? 나를 도와주는 인성. 인성이 지금 지장간에 갑목이 있고 을목이 있죠. 이렇게 두 개 있어요. 그런데 이 자체가 지금 갑목하고 을목이 실제로 여기 지금 물구덩이에 이렇게 지금 갇혀 있는 거예요. 갑목이나 을목이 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내가 을목이나 갑목 역할을 할 수 있는 환경이 안 되죠. 그러니까 어머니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할 수가 없는 걸로 지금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부모덕이 좀 부족하다. 자, 이렇게 이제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살로 보면은 진의 원진이 걸려 있죠. 그러니까 이제 배우자와 어머니의 관계에서 좀 뭔가 신경이 예민해서 혹은 증하고 원망하고 약간 미워하는 그런 기운이 발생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라는 거예요. 자, 이제 이 사주는 이제 그렇게 분석이 돼 있고, 대운의 흐름을 보면은 운에서 목하고 화운이 왔을 때 좋다는 거예요. 지금 화운이 왔죠? 사움이 34살까지. 앞으로 한 10여 년 남았죠? 화운이 와서 좋았어요. 그 다음에, 자, 이제 금운이 와요. 금운이. 그 다음에 수운이 와요. 그러니까 대운이 어렸을 때 한 20년 정도 나한테 좋았고, 30년 정도 약. 그 다음에 계속해서 금수가 온다는 거예요. 흉신이 와요. 그래서 대운의 어떤 혜택을 받는 거. 운을 받는 건 좀 안 좋다. 안 좋게 나와 있다. 자, 그렇게 봤을 때, 자원오행에는 반드시 목화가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 지금 목화가 들어가 있죠? 네, 목화. 잘 들어가 있어요. 자, 성씨에 이제 금도 들어가 있고. 자, 이름을 보면은 김병재로 되어 있는데, 이제 발음 오행을 한번 보자고요. 금은 기역으로 시작하죠. 그러니까 목, 병은 수, 재는 니은, 시옷지옷 치읓이니까 금, 금생수, 수생목해서 아주 잘 돼 있죠. 발음 오행은 합격. 그 음양을 보면은 남자기 때문에 양이야, 양. 양은 홀수를 얘기하죠. 홀수가 하나 있고 음이 두 자가 있죠. 그래서 발음 오행도 잘 되어 있습니다. 예. 자, 그래서 기본적인 자원오행하고, 예, 자원오행이 사주에서 부족한 부분을 채워줄 수 있는 자원오행이 잘 이렇게 채워져 있어요. 여기까지는 이제 합격이에요.
근데 이제 어떤 문제가 있느냐? 이 수리에서 이제 작명법 중에서요, 공망을 보는 작명법은 요 기막힌 작명, 9가지의 어떤 자리를 가지고 보는 요 기막힌 작명 이외에는 다른 작명법에서는 공망을 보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공망의 작용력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것이 꼭 보셔야 돼요. 공망이 걸리는지 안 걸리는지. 지금 여기에 보면 이 8, 7, 8이 공망이에요. 즉 병자생, 병자, 연주가 병자인데, 이때는 신유가 공망이에요. 신유가. 그러니까 7번하고 8번이 있을 때 공망인데, 자, 여기에 남자니까 아버지 자리하고 어머니 자리가 다 같이 공망으로 돼 있어요. 여기서 아까 부모덕이 없다고 나왔죠? 자, 이름에서도 보면은 아버지 엄마 자리에 공망으로 걸렸죠? 그 인연이 없죠, 여기. 그 다음에 본인 자리 여기 이제 가정궁인데, 가정궁에 또 공망이 들어와요. 이렇게 되면 가정이 조용하게 편안하게 평화를 가지고 사랑이 감도는 아늑한 따뜻한 sweet home 만들기는 어렵다는 거예요. 공망이 다 걸리면. 이건 이제 배우자 자리가 또 공망이에요. 그러니까 배우자로 인해서 평생 살아가면서 속썩을 일이 많이 생긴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이 모든 조건이 좋았는데, 자원오행도 좋고 발음오행도 좋고 음양도 좋았는데 이 수리에서 오는 이 공망작용 때문에 이 모든 것이 다 흐트러진 이름이에요. 너무 아쉽죠? 그래서 이거 이 작명하시는 분이 이 작명법을 모르시기 때문에 이걸 적용할 수가 없어요. 이런 경우는 작명하시는 선생님을 원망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 이 작명하시는 선생님도 인연 따라 배운 작명법이 이거와 다른 걸 배웠기 때문에 이걸 모른다는 거예요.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자, 선천수 8, 6, 11에서 8획은 의지가 없고 강건하다. 단순한 일은 안 맞아. 이게 신유기 때문에 예리하고 그 다음에 정확한 거, 예민한 거, 즉 재주가, 손재주가 있는데 손재주 있는 사람이 단순한 거 조립하는 건 안 맞잖아요. 그렇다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6번은 육획은 이거는 지난 시간에 이거 말씀드린 것 같은데 약간 철학적인 뜻이 이제 잠겨 있는 술이에요. 즉 하늘과 땅의 이치를 터득한 사람이라고 나와요. 육획이 있는 사람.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이 부대끼면서 세상 살면서 온갖 풍파를 겪은 사람이라고 볼 수는 없죠.
하늘과 땅의 이치를 공부한 사람인데 세상 풍파를 공부 안 했겠죠. 그래서 이분이, 이런 사람이 뭔가를 한다 그러면 창업을 하기보다는 누군가가 주위에서 하신 일을 계승해서, 즉 내가 이어받아서 하는 게 좋다. 이제 그런 뜻이 있다는 거예요. 육획은. 자, 11획은 이제 대를 잇는 수예요. 여기 이제 갑인이에요. 갑인. 대를 잇는 수, 마당발, 뭐 수단 좋고 리더십이 또 있다. 내가 아니면 안 된다고 생각한다. 즉 약방의 감초. 이게 좋은 작용을 해요. 그래서 11획 있는 사람들이 적극적이라는 거야. 내가 아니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서 모든 일에 내가 뛰어들어서 뭔가 일을 주관적으로 추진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좋은 술이야. 근데 후천수에 이제 구는 아까 설명드렸죠. 이거 공망이면서 어머니 자리인데 여기에 온갖 풍파를 겪는다 이렇게 나와요. 그 대신 물이 흐르는 물은 어떻게 돼요? 환경에 따라서 내가 적응을 하죠. 그래서 환경 적응력이 뛰어나다. 그런데 이제 공망이 되면 그런 작용이 다 못 일어난다는 거예요. 14획은 여기 이제 본인 자리인데 부모덕이 약하다. 14획이 장기적인 안목이 부족해서 눈앞에 보이는 건 잘하는데 좀 멀리 내다볼 수 있는 힘이 없다. 14획은요. 그러니까 이건 흉수예요. 17획은 신경이 예민하고 따지고 파고들면서, 즉 남과 이렇게 언쟁하는 걸 좋아한다. 언쟁하는 걸 좋아하기보다는 성격 자체가 완벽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자꾸 이견을 이렇게 자꾸 얘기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남 밑에서 뭘 하는 게 직장 생활하는 어렵다고 해요. 17획 있는 사람들은. 19획은요, 조난격. 어떤 위험에 처할 수 있는 일이 많이 발생하고 남에게 말할 수 없는 한을 안고 산다. 아주 안 좋은 수예요. 19획 있으면. 그러니까 배우자로 인해서 남한테 말 못할 고민이라든가 한을 안고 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 이름에서는 지금. 그 다음 25획, 이제 말년하고 이제 자식 자리인데, 25획 있는 사람들은요, 겉모술 수가 있고, 매사의 일처리를 어떤 수완을 발휘한다. 일처리에서. 그러니까 능력이 있는 거죠. 그래서 남자다운 성격이다. 이렇게 나와요. 요게 여자 이름에 있으면 요거는 안단이 박사, 안단이 박사, 만물 박사. 상당히 머리가 좋고, 그 다음에 어떤 지적인 거 발달되어 있다는 거예요. 여자일 경우에 특히 남자는 어떤 권모술수 혹은 매사 일처리의 수완을 갖고 자기 어떤 실력을 발휘하는 거야. 남자다운 성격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요 12액은 사회생활하는데 필요한 어떤 수리작용력인데, 이게 기본적으로 좌불안석에 불안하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남들이 봤을 때 불안할 일이 없는데 본인 스스로가 일하는 건건에 대해서 불안하게 생각해요. 그래서 심리적인 불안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 좌불안석하기 때문에 그것이 이어진다는 얘기는 말년이 안 좋다는 뜻이죠. 그래서 예민한, 그걸로 인해서 내가 예민해지다 보니까 또 성격은 또 한 성격 한다는 거, 12액 있는 사람들. 자, 그렇게 전체를 봤을 때, 요 이름은 기본적인 건 참 잘 되어 있었는데, 특히 공망작용하고 이 흉수가 하나, 두 개가 들어가 있죠. 이 작용력 때문에 너무 아쉬운 이름입니다. 그래서 이름을 김병재 님이 한번 보시고 또 궁금한 게 있으면 한번 전화를 하시든지 한번 사무실에 찾아오셔가지고 상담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으로서 이름 감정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